여러분, 내신이랑 수능에서 문학 1등급을 가르는 문제들 보면 꼭 채만식의 치숙 같은 작품에서 나오잖아요. 아, 이거 진짜 까다롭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 풍자 소설을 아주 그냥 완벽하게 해부해서 시험에 나오는 모든 핵심, 가장 빠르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이 소설은 진짜 충격적인 한 문장으로 시작해요. 바로 이겁니다. 나는 내 지인 규수한테로 장가를 들을래요. 와, 아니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일제강점기잖아요. 근데 주인공이 떡하니 이런 말을 한다니까요. 대체 얘는 무슨 생각인 걸까요? 바로 이 문장 하나에 이 작품을 꿰뚫는 모든 단서가 다 숨어 있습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치숙을 어떻게 정복할 거냐면요. 딱 이 순서대로 갈 거예요. 첫째, 제목에 숨은 함정이 뭔지 보고, 둘째, 이 소설을 푸는 만능 열쇠, 신빙성 없는 서술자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셋째, 두 인물의 세계관이 비교하고, 넷째, 채만식 작가의 천재적인 이중풍자 기법을 분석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하죠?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 출제 포인트까지 딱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순서입니다. 바로 제목의 함정. 도대체 작가는 왜 제목을 치숙이라고 지었을까요? 진짜 치숙은 누굴까요?
자, 치숙이라는 한자를 뜯어보면요. 어리석을 치자에 아제비 숙자를 써요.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보면 어리석은 아저씨라는 뜻이죠. 소설 속에서 주인공, 그러니까 서술자인 나가 자기 오촌 아저씨를 계속 이렇게 부르면서 욕을 하거든요. 우리 아저씨는 치숙이야, 치숙.
그런데 말이죠. 정말 그럴까요? 아니, 그 풍자 소설의 대가인 채만식이 이렇게 단순하게 저 아저씨 바보예요 하려고 이 소설을 썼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제목이 가리키는 그 인물이 정말 작가의 진짜 타겟이 맞는지 우리는 의심부터 하고 들어가야 돼요. 바로 여기에 작가가 파놓은 첫 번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소설의 모든 비밀을 푸는 만능 열쇠, 마스터키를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것만 제대로 이해하면요. 치숙 관련해서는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장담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신빙성 없는 서술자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출제위원들이 킬러 문항 만들 때 제일 좋아하는 개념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서술자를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서술자가 너무 어리거나 편견이 심하거나 뭘 잘 몰라서 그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마치 형사처럼 이 서술자의 증언 뒤에 숨겨진 진짜 진실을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치숙의 두 주인공이 있습니다. 한 명은 서술자인 나, 아주 그냥 자기 이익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청년이죠. 바로 이 친구가 신빙성 없는 서술자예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아저씨, 나한테 온갖 욕을 다 먹는 인물인데 원래는 사회주의 운동을 하다가 병을 얻은 좀 무기력한 지식인입니다. 소설 전체가 사실상 나가 이 아저씨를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하는지 늘어놓는 뒷담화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 부분은 무조건 필기해야 됩니다. 별표 5개짜리예요. 왜 나를 믿으면 안 되는지 그 결정적인 증거들입니다. 보세요. 일단 엄청 무식하고 미성숙해요. 가치관은 또 어떻고요. 완전히 이기적이고 물질 만능주의죠. 게다가 친일적인 성향이 아주 그냥 뚝뚝 묻어납니다. 식민 통치에 순응해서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심지어 일본 여자랑 결혼해서 완전한 일본인, 내지인이 되겠다는 게 꿈이라니까요. 자, 여러분. 이런 애가 하는 말을 우리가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죠.
자, 그럼 나라는 애가 얼마나 편견에 가득 찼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한 발짝 떨어져서 나랑 아저씨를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자고요. 이 두 사람의 세상을 얼마나 다르게 보는지 말이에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두 사람의 세계관은 진짜 모든 면에서 정반대예요. 나는 식민 현실에 순응해서 어떻게든 개인적인 이익을 챙기려고 하죠. 반면에 아저씨는 이상을 좇는 사회주의자로서 현실에 저항했던 인물이고요. 나한테 세상 물정이라는 건 돈 많이 버는 기술이지만 아저씨한테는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구조를 아는 게 세상 물정인 거죠. 나는 이런 아저씨를 보고 세상 물정 모르는 한심한 인간이라고 계속 비웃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과연 누가 진짜 세상 물정을 모르는 걸까요?
자, 이제 드디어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채만식 작가가 진짜 천재라고 불리는 이유? 그 정교하고 기가 막힌 이중풍자의 구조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이 소설의 풍자는 한 겹이 아니라 두 겹이라는 거. 자, 보세요. 첫 번째 층에서는 서술자인 나가 아저씨를 욕해요. 아저씨는 쓸모없어! 하고요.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풍자죠. 그런데 작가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그 위에 한 겹을 더 쌓아요. 바로 우리 독자들이 저렇게 아저씨를 욕하고 있는 나를 보면서 야, 진짜 한심한 건 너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비판하는 인물을 독자가 다시 비판하게 만드는 구조. 이게 바로 채만식의 천재적인 이중풍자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대단하냐면요. 시대 배경을 생각해야 돼요. 그때가 일제강점기잖아요. 대놓고 친일파 나쁜 놈들 이렇게 글을 쓸 수가 없었어요. 바로 검열에 걸리니까. 그런데 채만식 작가는 머리를 쓴 거죠. 아예 친일적인 성향을 가진 나를 주인공으로 내세워서 그가 사회주의 운동가였던 아저씨를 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검열관 입장에서는
어? 이거 친이라는 애가 사회주의자 욕하는 거네? 오케이, 통과! 이렇게 되는 거죠. 검열은 피하면서 독자들은 아, 작가가 진짜로 욕하고 싶은 건 이 나 같은 놈들이구나 하고 깨닫게 만드는 진짜 기가 막힌 방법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실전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수능이랑 내신 시험에는 치숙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함정은 뭔지 제가 족집게처럼 딱딱 짚어드릴게요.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 첫 번째, 바로 이거죠. 서술자, 나의 말을 통해 드러나는 작가의 진짜 의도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나가 하는 말 그 자체를 믿지 말고 그 말을 통해 작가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뭔지를 찾아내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정답은 뭘까요? 명확하죠. 작가는 나처럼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민족의 현실은 외면하고 자기 배만 채우려는 기회주의적인 인간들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여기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함정이 뭐냐면 나도 모르게 나한테 감정이입을 하는 거예요. 듣고 보니 아저씨가 진짜 한심하긴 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대로 오답으로 가는 겁니다. 출제자가 파놓은 함정에 풍덩 빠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명심하세요. 나는 뭐다? 믿을 수 없는 서술자다.
자, 두 번째 단골 출제 유형입니다. 제목, 치숙이 왜 반어적인가? 특히 서술형으로 자주 나와요. 그 이유를 쓰라고 하죠.
이 문제에 대한 핵심 답변은 이겁니다. 제목은 분명 어리석은 아저씨라고 아저씨를 가리키고 있지만 소설을 읽다 보면 독자는 진짜 어리석은 인물이 아저씨가 아니라 바로 서술자인 나라는 걸 깨닫게 된다, 이거죠. 즉, 겉으로 비판하는 대상이랑 속으로 진짜 비판하는 대상이 뒤바뀌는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역전 때문에 제목이 반어적이 되는 겁니다. 비판 대상의 역전, 이 키워드는 꼭 기억해 두세요.
혹시 오늘 다룬 내용 말고도 치숙에 쓰인 여러 가지 문학 개념이나 표현 기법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고 싶은 친구들은요, 숨마국어 유튜브 채널에 있는 자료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국어 실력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좋은 자료들이 정말 많으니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분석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 1930년대 그 암울했던 식민지 조선에서 과연 누가 진짜 어리석은 사람이었을까요? 시대의 흐름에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 실패한 이상주의자일까요? 아니면 자기 민족의 정체성까지 버려가면서 현실에 완벽하게 적응해서 성공하려 했던 기회주의자일까요? 누가 더 어리석었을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을 찾아보는 것, 그게 바로 채만식 작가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